자, 그래서 큰 수의 법칙이라는 게 여기 있는 내용을 좀 읽어보시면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수학적 확률이 P이고, 그죠? A의 확률이 P다 이 얘기야. 동의하시는 부분이죠. 수학적 확률이에요. 근데 그러한 시행을 독립적으로 n회 되풀이하는 거야. 그지? 그럼 일 회마다 다 P의 확률을 가지고 가겠죠? 맞아요?
그렇겠죠.
맞죠? 근데 내가 주사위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? 주사위 얘기했었죠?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일이야. 근데 실제로 육분의 일이라는 확률을 가지고 내가 여러 번 되풀이하는 시행을 직접적으로 하잖아요? 그죠? 직접적으로 하면 육분의 일이 딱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그 부분에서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은 분명히 오차가 있어요. 오차가 있어요. 차이가 있다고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열 번 던졌는데 세 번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. 일의 눈이 세 번 나올 수 있잖아. 그지?
음,
그러면 십분의 삼이라는 통계적 확률과, 통계적 확률은 아니야. 그냥 통계적으로 구해본 확률이에요. 그죠? 요놈과 실제 수학적 확률 육분의 일은 <laughs> 미안해. 차이가 있어요. 오차가 있어요. 분명히 오차가 있어. 그지? 어. 근데 그 오차라는 게 n분의 x, 이게 통계적 확률이라는 뜻이에요. n번 중에 x번이 일어난 거잖아. 그지? 여기는 p는 수학적 확률이고요. 걔네들을 뺀 다음에 절대값을 씌웠다라는 건 그 오차를 보겠다라는 거야. 이해돼? 그 오차를 보겠다라는 거예요. 됐죠? 그 오차가 h보다 작을 확률이에요. 근데 h는 뭐예요? 그냥 적당한 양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무리 작은 양수. 그러니까 적당한 양수. 어떤 양수.
일보다 작아요?
영 점 일, 뭐 영 점 이, 영 점 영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.
아, 확률이 일보다 작아요?
네네네.
아니, 그러니까 통계적 확률에서 수학적 확률 빼는 거예요?
네. 이게 걔네들 차이를 보는 거죠. 그러니까 누가 더 클지를 모르잖아. 누가 더 클지를 모르잖아. 통계적 확률이 더 클 수도 있고 수학적 확률이 더 크게 나올 수도 있어.
그러면 큰 거에 다,
어떤 시행을 했느냐에 따라서. 경우에 따라서. 그잖아. 그러니까 봐봐. 육분의 일이라는 확률을 가지고 내가 열 번 되풀이 하는데 너의 상황과 내가 던졌을 때 나의 상황이 다를 수 있잖아.
네.
그지? 그게 확률을 가지고 얘기가 된다라는 거야. 네가 그렇게 될 확률, 내가 그렇게 될 확률. 또는 너희들이 각각 그렇게 될 확률, 이런 확률들이 다 다르다 이 얘기예요. 이해돼요? 그러니까 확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그렇게 될 확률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도훈이가 열 번 던져 세 번 나왔는데 그놈과 실제 확률 육분의 일의 차이가 어떤 양수 h보다 작다. 근데 이, 이 h는 뭐냐면 그냥 적절히 작은 양수예요. 이해되십니까? 그러니까 차, 오차가 분명히 날 거 아니야. 여기 일 쓰면 일 쓰면 안 되는 거고요. 일보다 작은 어떤 적절히 작은 양수예요.
무조건 일보다 작는 거, 작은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여기 일 쓰는 건 당연한 거고요. 일 말고 아무리 작은 양수 택하여도 영 점 일을 택하여도 영 점 이를 택하든 뭐 영 점 영이를 택하든 상관없다 이 얘기야. 뭘 택하든지 간에 시행횟수 n이 커짐에 따라서 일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예요. 시행횟수 n이 커진다라는 것은 얘하고 얘의 오차가 점점 줄어든다라고 내가 얘기했었죠. 그러니까 그 부분에 주목하면 된다고. 얘하고 얘의 오차가 줄어든다 이 얘기야. 이해돼? 그러니까 봐봐. 확률이 일에 가까워진다라는 것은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. 뭐가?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이 거의 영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죠. 영에 가까운 양수를 택하는 거니까 h가. 이해돼? 그러니까 좀 더 줄여서 얘기하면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은 시행횟수 n이 커지면 거의 비슷해진다라는 뜻이야. 여기 있는 뜻이.
맨 처음에 하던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그 얘기를 큰 수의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. 숫자를 크게 하면 우리가 통계적인 확률로 구할, 구할 것을 수학적 확률이라고 구한 것을 수학적 확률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이 얘기예요. 거의 차이가 없다 이 얘기예요. 알겠어? 이해되냐? 알겠냐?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이씨, 왜 안 나와? 아이씨, 동이 같아, 씨.
어, 좋아요?
아, 이런 느낌이구나. 가끔 태주쌤이 아, 수J 같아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이런 느낌이가. 그럴 때마다 어, 그렇게 훌륭해요? 라는 얘기를 하는데 아, 컴퓨터가 수J 같아 그러면 아, 컴퓨터가 정말 최신형이군요. <laughs> 뭐 이런 얘기하는데 방금 그거 같았어 지금.
제 썩었다는 거예요.
내가 태주쌤이고 얘가 수J 같았어.
제가 수제 같다고요?
그렇게 좋다고? 너 엄청 칭찬인데?
몰라?
자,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뭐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자고요.
모르.
이거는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돼요. 봐봐. 일반적으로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, 일어난 수학적 확률이 P일 때 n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난 수를 확률, 확률에서 X라고 한다면 상대도수잖아. 통계적 확률 n분의 X는. 그죠? n의 값이 커질수록 수학적 확률 P에 가까워짐이 알려져 있는데 이것을 큰 수의 법칙이라고 한 거야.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을 풀어. 야! 갖고 와. 아, 이 새끼 집중 못하고 자꾸 딴짓거리 하고 있어. 씨, 압수. 알맹이만 들고 다녀. 씨. 그래서 그 큰 수의 법칙을 말로 설명해 준 거예요. 제가 한 얘기 그대로 하고 있죠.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은 거의 비슷해진다 이 얘기예요. 통계적 확률이 수학적 확률 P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예요. 그게 큰 수의 법칙이라고. 숫자를 크게 하면 그것을 우리가 수학적 확률로 봐도 된다. 이걸 어디다 적용합니까? 자, 수학적 확률로 계산하지 못하는 확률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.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얘기했었잖아. 어떤 마을에 천둥번개가 칠 확률. 근데 그거를 우리가 한 이 년만 조사했어. 이 년 동안 비가, 그러니까 어떤 마을에 비가 왔을 때 천둥번개가 칠 확률을 한 이 년만 조사한 거야. 꽤 많이 했다라고 볼 수는 없어. 왜? 일 년에 비 오는 날이 한 오십 일? 사십 일밖에 안 되거든. 그럼 삼십 번, 삼, 사십 번밖에 안 해본 거잖아, 최소한. 그지? 삼, 사십 번, 삼, 사십 번 우리가 조사한 거 가지고 천둥번개가 칠 확률을 계산하는 건 좀 그렇다 이거야. 그지? 그래서 이거를 한 뭐 한 오십 년 정도 조사를 했다. 그러면은 그 마을에 비가 올 때 천둥번개 칠 확률을 그 확률로 우리가 믿어도 되는 거죠. 그죠? 맞죠? 예. 뭐 이런 데에 적용을 하는 거예요. 통계적 확률에서 시행해서 크게 하면 걔를 우리가 믿을 만한 이론적인, 이상적인 수학적 확률과 비슷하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걸 얘기하는 게 큰 수의 법칙인 거예요. 알겠어요? 그래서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 이런 것들은 수학적 확률을 구하기가 곤란해요. 그럴 때 통계적 확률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밑바탕 원리가 큰 수의 법칙이다. 이 얘기입니다. 크게 하면 수학적 확률과 비슷해진다라는 거니까. 알겠지? 그게 다예요. 아, 그리고 여기 뭐 한 개의 주사위 n번 던질 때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 x를 이항분포 bn, 육분의 일을 따른다 이 얘기예요. 시행 횟수를 조금 다르게 해보는 거예요. 시행 횟수를 열 번도 한번 해보고요. 삼십 번도 한번 해보고요. 오십 번도 해보는 건데 열 번만 한번 해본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. 열 번 할 거예요. 시행 횟수를 열 번 했어. 열 번 했을 때 이항분포 실제로 요 계산을 해보는 거야. 요 계산해서 확률 변수들을 각각 구해가지고 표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고요. 그죠? 그러니까 열 번 중에 빵 번 일어난 확률이 영 점 일이에요. 두 번, 한 번 일어난 확률이 영 점 삼, 두 번 일어난 확률이 영 점 이구일, 세 번 일어난 확률이 영 점 일오일. 이해돼요? 뭔 말인지 알아요?
네.
자, 열 번 중에 일, 일곱 번 일어난 확률이 거의 영에 가까워요. 영 점 영영영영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확률이 육분의 일밖에 안 되는 사건인데 열 번 시행했을 때 일곱 번 그 놈이 일어난 확률이 적다 이 얘기야. 이해돼요? 아시겠죠? 그럼 팔 번하고 구 번은 의미 없는 거죠. 열 번도 의미 없는 거죠. 그죠? 열 번 시행했을 때 어떻게 열 번 다 일어나 그게. 사기꾼이지. 타짜지. 그지? 이해돼요? 그 다음에 삼십 번 했을 때도 볼게요. 삼십 번 했을 때 빵 번 일어나는 확률 상당히 적죠. 확률이, 확률이 육분의 일짜리잖아 지금. 육분의 일짜리인데 삼십 번 해가지고 한 번도 안 일어나는 게 빈번할까? 빈번할까요? 빈번하지 못하다 이 얘기죠. 그죠? 그럼 삼십 번 던졌을 때 한 번 일어나는 것은 영 점 영이오. 그럼 쭉 가서 확률이 제일 큰 게 누군지 한번 볼까요? 누가 제일 커요? 다섯 번이 제일 크죠?
다섯 번째.
왜? 삼십분의 오를 계산해봐. 육분의 일이랑 비슷하지. 그지? 그러니까 그놈의 확률이 제일 크다 이 얘기야.
맞아? 그러니까 확률이 육분의 일이면 육분의 일 될 확률이 제일 큰 거예요. 이게 삼십 번 던졌을 때 육분의 일 될 확률이. 이해돼? 그럼 열 번일 때는 육분의 일과 비슷한 게 얼마예요? 육분의 일이 영 점 일육 뭐시기 뭐시기거든요? 그럼 일하고 이 사이죠? 그럼 일하고 이 사이가 확률이 제일 커야 돼요. 그죠? 맞죠? 그 오십 번에서는 육분의 일이 얼마야? 대략적으로 한 구 정도 되냐? 팔 점 뭐시기냐? 팔 점 뭐시기니까 팔, 구 사이가 제일 커요, 확률이. 그죠? 맞죠? 나머지는 확률 적잖아요. 더 작아지잖아. 이해돼? 결국 이러한 종형 모양의 그래프를 이루게 된다, 이 얘기야. 알겠어? 이해돼? 그러니까 가운데가 제일 크고 양쪽 끝으로 갈수록 좀 작아지는 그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고요. 알겠습니까? 이해되십니까? 그리고 그래프에서 알 수 있듯이 이항분포의 그래프는요, P를 일정하게 하고 N을 크게 하면, P는 당연히 일정한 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. N을 크게 하면 선대칭인 산 모양의 곡선에 가까워진다. 이거 중요한 거예요. 알고 있으셔야 돼요. 선대칭인 산 모양의 그래프에 가까워져요. 근데 전제 조건이 뭐예요? N을 충분히 크게 하면. 실제로 노가다 뛰어서 구해 본 거야. 그랬더니 크게 하면 이런 모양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잖아. 이거 써먹어요. 알아두시라고요. 써먹습니다. 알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가 통계적으로 뭔가를 할 때는 어쨌든 n이 크면 클수록 좋다라는 겁니다. 알겠죠? 됐죠? 자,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요. 문제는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. 봐봐. 한 개의 주사위를 n번 던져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을 때 백오십이 쪽의 설명에서의 표를 이용하여 n이 삼십일 대와 n이 삼십, n이 십일 대와 삼십일 대, 오십일 대 확률 요거를 계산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. 이게 뭐예요? 수학적 확률이 육분의 일인 놈인데 오차가 영 점 일보다 작게 될 확률을 구해달라는 거예요. 잘 모르겠죠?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이렇게 하면 돼. 봐봐. 변형을 한번 해볼게. 자, n이 십일 대부터 한번 구해볼게요. 첫 번째 n이 십일 대야.
다 대입해봐요?
네. 별거 아니야. 봐봐. 십분의 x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죠? 절대값 영 점 일이죠? 맞아요? 그럼 얘는 절대값이 영 점 일보다 작다라는 것은 그냥 십분의 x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마이너스 영 점 일과 플러스 영 점 일 사이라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. 맞아요.
그럼 요렇게 될 확률을 구하라는 거죠? 그럼 어쨌든 요 x가 가질 x가 가질 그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. X가 어떻게 될 확률이라는 거니까 x가 일일 확률, x가 이일 확률 이런 거니까 정리하면 돼. 육분의 일, 육분의 일 빼고요. 아니 십부터 곱할까요? 십, 십, 십 곱해봐. 십, 십, 십 곱하면 어떻게 돼요? P 마이너스 일, 얘는 x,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십, 그죠? 얘는 뭐예요? 플러스 일인가요? 됐어요? 그 다음 육분의 십, 육분의 십, 육분의 십 더해요. 육분의 십 더하면 얼마예요?
육분의 사인가요? 얘는요, x고요. 얘는요, 육분의 십육인가요?
십육.
이 새끼 대략적으로 얼마? 영 점 머시기 맞아, 맞아, 맞아 틀려. 영 점 머시기죠?
맞아요.
얘는요, 이 점 머시기죠?
이 점.
그럼 x가 영 점 머시기보다 크고 이 점 머시기보다 작은 확률이니까 얼마야? 피 일과 피 이를 더하면 되는 거지?
일. 이.
맞냐? 그 표에 나와 있는 거 n equal 십일 때 피 일과 피 이 더하래요. 피 일 얼마예요? 십일 때 피 일 영 점 삼이삼, 피 이 얼마? 영 점 이구일. 됐어요? 그럼 두 개 더하면 영 점 육이사가 되겠죠. 육일사. 영 점 육일사 됐냐? 어떻게 되는지 알겠냐? 그게 다예요. 그냥 n equal 삼십일 때 이번에 삼십 집어넣어가지고 역시 양변을 곱한 다음에 적절히 정리해 주시면 되는 거고, 오십일 때도 똑같고요. 됐습니까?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이해돼? 이해되죠? 별거 아니죠? 네. 이해될 거예요. 네. 안 될 리가 없어요. <laughs> 안 되면 안 되는데? 될 거야. 될 거야. 한번 해봐. 그 다음에 역시 이항분포하고 큰 수 법칙 조금 나와 있는 문제들이 쭉 있으니까 스텝 이까지 풀어오시도록 하시고요. 자, 오늘은 연속 확률 변수를 나갈 겁니다. 나가기 전에 끊고 나갑시다.